인문학이란 인간의 사상과 문화에 대해 공부하는 것을 말한다. 지금은 인문학을 배우고 말하지 않으면 지적인 수준이 떨어지는 미개인으로 취급받는 시대다. 하나 묻는다. 인문을 암기 과목처럼 외우고 공부하는 게 과연 자신의 삶에 어떤 특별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사람들은 좋은 게 있다고 하면 무조건 공부해서 배우려고 한다. 물론 그건 굉장히 좋은 생각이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한다. 인문이란 학문인가? 여기에 많은 사람이 인문을 알고 있지만 실천으로 옮겨지지 않습니다. 라고 답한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알고 있지만 제대로 실천이 되지 않는다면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아닐 확률이 높다. 암과 실천은 하나이기 때문이다. 모르면 움직이지 않지만 알면 움직이게 된다. 현명하고 지혜롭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것보다 중요한 건 그렇게 사는 것이다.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아는 사람이 있다. 자신이 그들처럼 삶의 지혜를 갖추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가? 그들이 하나를 배우고 열을 아는 이유는 단지 재능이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를 배우면 그 하나를 삶에서 실천하기 때문이다. 운동도 마찬가지다. 한 이론을 배워서 실천하다 보면 나만의 방식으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다. 그게 바로 하나를 배워서 열을 아는 사람의 삶이다. 중요한 건 인문 삶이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세상에는 배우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려는 사람, 그리고 되도록 간단하게 목표를 실현하려는 사람으로 가득하다. 하루 다섯 끼를 먹으면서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하루 다섯 끼를 먹고 살을 빼겠다는 사람과 인문을 실천하지 않는 삶이 별로 다를 게 없다는 것이다. 우리가 인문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인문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 인문업은 우리가 인문 삶이 아니라 인문학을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다. 인문을 직업으로 삼아 자신도 실천하지 않는 것을 대중에게 가르치고 돈을 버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중요한 건 삶인데 그게 학문과 직업으로 이어지고 있다. 철저하게 개인으로 돌아가라. 어설픈 충고와 조언을 버리고 최대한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라.
내가 서지 않은 상태로 남을 세우려고 하지 마라. 스스로 설 수 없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사람은 없다. 학문과 직업이 아닌 삶으로 표현하라. 이 책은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더 아름답게 성장하려는 사람을 위한 조언을 담았다. 누구보다 내 삶이 위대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리고 인간의 삶보다 아름답고 가치 있는 인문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